자, 창세기 35장 우리 지난주 본문에 이어본다면 21절부터는 야곱의 12 아들들의 족보가 나오지요. 그리고 반면 창세기 36장은 1절에서 43절 전체가 방대한 분량으로 에서의 가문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읽다가 보면 좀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창세기 36장이지요. 도대체 왜 이 에서의 집안의 이야기를 이렇게 많은 분량으로 기록해 놓았을까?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 도대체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은 것일까 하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많은 어떤 분들은 오늘 6절 7절을 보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풍성하게 복을 받는다 하는 메시지로 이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에서든 야곱이든 대박났다 하는 그것 자체만을 오늘 위해서 이게 쓰여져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언뜻 보면, 야, 이렇게 에서 집안의 이야기를 많이 적어둔 것을 보니까 에서의 집안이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집안인가 보다라고 딱 오해하기 좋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에서의 족보 이야기를 기록해 둔 걸까요? 자, 그런데 에서의 족보를 기록한 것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바로 앞에 나오는 창세기 35장에 야곱의 족보는 왜 이렇게 초라한 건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비교되는 두 집안의 족보가 35장 끝절과 36장 전체에 비교되고 있습니다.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 에서의 족보가 있는 36장 전체에서요, 제일 많이 나오는 명사를 찾아보면 족장과 왕입니다. 그냥 36장에서 에서의 족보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 족장과 왕입니다. 그리고 특정적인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관심 있는 단어는요, 많이 나오진 않지만 관심을 끄는 단어는 도성과 온천입니다. 자, 먼저 족장부터 한번 살펴보는데요. 왕과 족장은 하도 많아서 제가 숫자를 세어보다가 포기했습니다. 네, 무슨 아들들마다 전부 다 족장되고 왕이 되기 위해서 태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아예 족보를 소개하는 부분, 크게 둘로 나눠지는 36장 15절에서 시작점과 36장 31절에 보면은요, 시작 자체가 아예 족보가 아니라 그냥 족장과 왕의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36장 15절을 보면은요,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하고 족장들 이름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6장 31절은요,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하고 또 왕들의 이름이 누구는 왕이고 누가 왕이고 누가 왕이고 화려하고 창대하게 나옵니다. 반면에 야곱의 가문은요, 아들을 낳았다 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족보는요, 누구누구를 낳고 몇 년을 살다가 죽었더라. 이게 하나님 백성의 족보의 전체입니다. 아들 낳고 살다가 죽었다 이 말이죠. 출사도 하지 못했고 세상에서 족장이든 왕이든 한 자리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처음부터 애굽에 눈칫밥 먹으면서 살다가 종이 됩니다. 야곱의 가문은 이렇게 초라한데 에서의 가문은 가는 족족 첫아들마다 족장이고 아들들마다 왕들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에서와 관련되어져서 아주 인상적인 표현은 도성과 온천입니다. 성경 전체에서 온천이라는 표현은 여기 딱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그들은 가는 곳마다 도성을 세웁니다. 성읍과 수도를 세웁니다. 그리고 온천을 팠다, 발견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딱 한 번 나오는 온천 이야기가 오늘 에서의 족보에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샘이 터진다 하는 것은 목축업과 농업적 가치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은 소위 에센셜, 생필품적 개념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온천 이야기를 별로 다루고 있지 않는 것은 온천은 바로 여가 생활과 삶의 윤택함을 위한 도구이기 때문이죠. 말 그대로 샘도 구하기 힘든 사람들의 이야기와 온천까지 갖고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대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야곱의 가문은 여러분 어떨까요? 도성이라고 하는 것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어느 땅에 가서 어느 땅의 거민들과 함께 살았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장막을 쳤다고 했지 성을 쌓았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야곱의 가문은 우물 팠다는 말은 나와도 온천을 팠다 찾았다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늘 그들은 옮겨다니며 우물 파고, 늘 그들은 옮겨다니며 장막을 치고, 빼앗기고 빼앗기며 다시 우물 파고 살아가던 인생들입니다. 야곱의 가문은 이렇게 초라한데 에서의 가문은 어찌 이리 화려하고 창대할 수 있을까요? 축복은 야곱이 가로챈 줄 알았는데, 그죠? 형님 속이고 아버지 속여서 야곱이 축복은 다 가로챈 줄 알았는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면 정말 가로챈 게 맞나요?
정말 누가 복을 제대로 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족장과 왕, 온 족보에 족장들과 왕들의 이름밖에 안 보입니다. 가졌다 하면 도성이고 그들은 샘 수준이 아니라 온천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에서의 가문은 말 그대로 그 시대의 최고의 자리와 가장 윤택한 생활을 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야곱의 가문은 무엇이 상징하고 있습니까? 천막과 샘, 아들 낳았다는 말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에서하고 싶으세요? 야곱하고 싶으세요? 선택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에서 집 아들 하시겠습니까? 야곱 집의 아들 하시고 싶으십니까? 똑같은 아버지와 어머니 아래에서 두 아들이 태어나고 그러면서도 너무너무 다른 두 아들의 가문 이야기를 보면서 왜 하나님은 이 두 집안을 이렇게 대조시키고 있는 걸까? 겉으로 보이는 것 말고 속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화려한 에서의 가문에서 오늘 주목해야 할 짙은 그림자가 무언지를 봐야 합니다. 그리고 초라한 야곱의 가문 속에서 해처럼 빛나는 하나님의 계획을 또한 보셔야 합니다. 오늘 인간적으로 볼 때 초라한 야곱의 가문과 창대하고 화려한 에서의 가문 속에 하나님 하시는 일을 발견하며 저와 여러분이 우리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디에 있어야 할까 하는 질문 앞에 같이 섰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서가 도성을 세웠는데요. 창세기에는 이 도성이라고 하는 말은요, 누가 제일 처음 했느냐 그러면 누가 했을까요? 도성이라는 말을 제일 처음 성경 역사에 도입한 사람은 쫓겨난 큰아들 가인이었습니다. 바로 큰아들 가인의 길을 도성이 상징합니다. 창세기 4장 16절에서 17절 한번 같이 보실까요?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자, 여기서 이 성이라는 표현과 도성이라는 말이 같은 단어입니다. 자, 이 모습은 에서의 후예들이 바벨탑을 건설한 함의 자손 중에 하나인 용사 니므롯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과 거의 같은 이야기입니다. 성을 쌓고, 이 용사 니므롯이랄 때 용사는요, 뭐 사냥꾼 뭐 이런 정도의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 위대한 용사 왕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제의 길을 뜻하고 있어요. 성을 쌓고 왕을 세우는 작업은요, 세상적으로 볼 때 굉장히 창대하고 복받은 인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창세기는 명확하게 이것이 바로 니므롯의 길이었으며 이것이 바로 큰아들 가인의 길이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점은 그가 야곱을 떠나 세일로 가는 것에서 다시 드러납니다. 창세기 36장 6절을 한번 보실까요? 창세기 36장 6절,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은요, 너무 큰아들 가인과 유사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가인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이 본문과 36장 6절과 그리고 창세기 4장의 큰아들 가인이 떠나가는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라고 했죠. 에서는 야곱을 떠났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글로 보면 약간 달라 보이지만 원어로 보면 거의 같습니다. 여호와의 앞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여호와의 얼굴을 떠나라는 겁니다. 이 앞이 히브리어로는 얼굴입니다. 그리고 에서가 야곱을 떠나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도 얼굴이 들어 있습니다. 야곱의 얼굴을 떠나입니다. 한글 번역에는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원어로 보면 같이 다 얼굴을 피하여라고 하는 동일한 표현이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동시에 가인은 여호와의 앞을 떠나 에덴의 동쪽 노스로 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성을 쌓았다라고 하죠. 자, 에서를 보면 어떻게 가나요? 다른 곳으로 갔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나오는 말이 세일 땅으로 갔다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세일산, 그 세일산이 있는 세일 땅은 지금 그 당시 베델의 위치에서 볼 때 정확하게 동쪽입니다. 이처럼 창세기는 큰아들 에서의 창대하고 화려한 가문사 속에서 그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 야곱의 얼굴을 피하여 가나안을 떠나 그는 세일 땅, 동쪽 세일 땅으로 가서 거기에서 도성을 쌓습니다. 말 그대로 창세기 4장에서는 가인이 여호와의 낯을 떠나 에덴을 떠나 동쪽 놋 땅에 가서 그곳에서 성을 쌓습니다. 오늘 이처럼 말 그대로 언뜻 보면 야곱과 에서가 부자가 돼서 형님이 양보하여 다른 땅으로 갔던 그런 부자로서 대박난 이야기처럼 보이고 있으나, 그러나 이것을 창세기 다른 부분과 비교해서 본다면 오늘 이 내용은 부자가 되면서 동생에게 양보한 형님의 모습이 아니라 실제로는 하나님을 떠난 길, 약속의 땅을 떠난 길, 완전히 하나도 남기지 않고 언약의 땅을 떠나 동쪽으로 거주하여 그곳에 자신과 아들을 위한 성을 쌓고 거기서 족장 노릇하며 왕 노릇하는 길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을 떠난 가인의 길, 자신이 왕이 되려고 했던 그 길을 에서가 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서의 가문에 그처럼 많은 족장들이 나오고 왕들이 나옵니다. 이에 반하여 야곱의 가문은 어떻습니까? 왕이 있습니까? 물론 나중에 왕이 나오죠. 하지만 아들을 낳았다는 말밖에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러면 아들을 낳았다는 말은 뭘 의도하느냐? 그들은 철저하게 여자의 후손을 준비하는 집안으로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메시아의 약속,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이 머리를 밟으리라 하였던 유일한 한 분 왕이신 메시아를 준비하는 집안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창세기 35장의 뒷부분은요, 야곱이 아들들을 낳았다라고 하면서 라헬에게서 누가 누가 태어나고 레아에게서 누가 누가 태어나고 함으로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측면들을 은근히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에서의 가문은 많은 왕들을 배출하는 가문이었지만 기억하십시오. 야곱의 가문은 단 한 분 되신 유일한 왕을 예배하고 준비하는 집안이었습니다. 에서의 가문에는 많은 왕은 있지만 메시아 되신 한 분 되신 왕은 없는 집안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가문은 우리가 왕이 되기 위해서 만들어진 가문이 아니라 한 분 되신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는 가족이었습니다. 이것이 에서의 화려함 속에 드리운 짙은 그림자이고, 이것이 야곱의 초라함 속에 해처럼 별처럼 빛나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명문가를 이야기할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믿음의 명문가가 될 수 있나요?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믿음의 명문가를 이루게 하옵소서, 뭘 원하는 걸까요? 말이 좋아 믿음의 명문가지, 사실 속내는 세상적인 명문가와 뭐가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왜 우리는 바울이 배설물처럼 여긴 것을 금덩어리처럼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번뜩이는 황금빛보다 치유하는 광선처럼 해같이 빛나는 주님 한 분만으로 가슴 설레이는 삶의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왕들을 우리 집안에서 배출했다고 해서 기억할 사람 있겠습니까? 수많은 족장들과 왕들을 배출한 에서 집안에 지금 누구 기억나는 이름 한 명이라도 있으십니까? 족보를 가득 채우고 있는 족장들과 왕들의 이야기 속에 그 에서의 집안의 족장 중에 하나, 왕 중에 하나, 여러분 기억할 나는 분 있으십니까? 그래요. 이 세상에 내가 창대한 왕이 되려고 할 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창대한 왕들을 낳는 가문이 되고 싶어 할 때 나의 만족과 위로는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기억할 사람들은 없습니다. 주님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분 되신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되신 왕을 모를 사람은 없습니다. 화려한 에서의 족보에서 1인자의 한 명의 왕도 기억할 사람이 없는데 2인자로부터 보통 사람들은 에서의 집안에서 누가 기억할 수 있을까요? 지나가는 행인 1, 2, 에돔 사람 1, 2, 3, 4, 5 그 정도밖에 더 되겠습니까? 하지만 초라해 보이는 야곱의 족보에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은 저와 여러분 우리의 이름을 반드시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아시고 그 눈물을 아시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이것이 초라한 야곱의 족보에 해처럼 빛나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화려한 에서의 족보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평생 야곱도요, 솔직히 복을 제대로 알았을까요? 야곱도 세상적으로 잘 되는 게 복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복을 가로채려고 형님 복 받아보려고 무지무지 애를 썼죠. 그의 마음속에도 여자의 후손을 예비하는 복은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여자의 후손을 예비하라는 자리에 서는 것, 그런 것 관심도 없었고 몰랐습니다. 그저 에서 컴플렉스 가지고 평생을 형님 발목 잡고 형님보다 극복하려고 애쓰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허리춤 붙잡고 씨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의 복, 그런 것은 몰랐고 그는 그저 에서의 복만 받았으면 좋겠다. 평생 형님하고 싸웠습니다. 하도 답답해서 하나님이 너는 네 형님하고 싸울 존재가 아니라 나랑 싸워서 이긴 이스라엘인이라 라고 이름을 지어주셨던 거예요. 이제 싸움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리고 물어보셨지 않습니까? 네 이름이 뭐냐? 야곱이니이다. 그래요. 이젠 너는 에서의 복이 아니라 야곱의 복을 찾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에서의 복을 찾고 있는가? 야곱의 복을 찾고 있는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 모두가 머리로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야곱의 복이어야지. 근데 느낌이 어떨까요? 아이고, 뭐 야곱의 복이어야죠. 왜 그렇게 마음에 기쁨이 없고 확신이 없고 투덜거림처럼 들릴까요? 사실 온천과 도성, 족장들과 왕들로 가득한 족보 보는 게 훨씬 보암직하고 있음직해 보이지 않습니까? 천막에 남의 땅에 더부살이하며 그렇게 달려온 야곱의 여정을 보면 솔직히 하나님의 특별한 복이라고 해도 매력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나간 성경 이야기를, 몇천 년 전의 성경 이야기를 보며 어허이, 에서가 장자권을 가볍게 여기더니 에서가 대박은 났지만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었구나, 이런 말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나도 내 눈앞에 번떡거리는 빛나는 황금을 소유하는 것을 포기하고 밤하늘에 별처럼 빛나는 그 길을 선택하라고 한다면 누가 과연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성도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든 객기라고 하든 로맨틱한 삶이라고 하든 반골 기질이라고 하든 우리는 어쨌거나 이 쉽지 않은 길을 고민해야 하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비록 내 족보는 초라하게 몇 줄 적을 게 없어서 아들 낳고 살다가 죽었다는 말밖에 적을 게 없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동의보감을 기록한 구암 선생 허준 드라마를 예전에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양반 아버지와 기생 출신인 어머니 사이에 서자로 태어나서 신분의 한계를 넘어 어의가 되었던 임금님 전담 의료인이 되었던 주치의가 되었던 분이죠. 위로 왕을 돌보는 어의였지만 사람들이 왜 허준을 기억하고 감동하는지 이유를 아십니까? 위로 왕을 돌보는 어의였지만 사람들이 허준을 기억하는 이유는 그가 가난한 병자들을 위해 얼마나 성정을 다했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동의보감을 기록한 것도요, 왕을 얼마나 잘 보필할지 고민해서 만든 의서가 아니었습니다. 양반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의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그 수없는 전란통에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겪으면서 연약하고 죄 없는 백성들이 조금 다친 상처 때문에 곪아서 다리를 잘라야 하고 죽어가는 모습, 조그만한 약 하나가 없어서 손도 쓰지 못하고 누렇게 얼굴 뜨며 배불러 오며 죽어가는 모습을 옆에서 바라보고 그 등창과 고름을 입으로 짜내며 그 모든 모습을 가슴치고 아파하다가 그 피난길에서 죽어가는 백성들을 쳐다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백성들을 돌봐줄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비방과 의술을 공개하여 사람 백성들을 돕고자 하기 위해 동의보감을 썼죠. 돈도 안 되고 명예도 얻기 참 힘든 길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은 초라했지만 그러나 우리의 역사에서 허준의 이야기는 해처럼 별처럼 빛납니다. 그리고 어쩌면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모든 것을 집대성한 유일한 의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뭡니까? 나는 위대한 의료인이 될 거야. 나는 최고의 왕실에서 인정받는 어의가 될 거야 한 결과가 아니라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이 임진왜란 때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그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으로 쓴 것이 가장 역사적 가치를 가지고 그리고 가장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한 사람의 위인으로 남게 된 것이죠. 사람들이 서자 출신이 양반이 되어 어의가 되었다는 인생 역전 드라마 때문에 허준을 좋아하겠습니까? 사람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 왜 좋아합니까? 가문과 집안으로 따지면 허준보다 더 위대하고 좋은 의료인들이 많았겠지요. 왕실에게 최고의 지지를 받고 엄청난 부를 누리고 성공한 사람도 많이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다시 질문합니다. 조선시대 그 많은 어의들 중에 여러분 혹시 기억하는 사람 있으십니까? 우리가 허준을 기억하는 이유는 그의 창대함과 화려함이 아니라 의료인으로서의 본질을 붙들고 초라하지만 목숨 걸고 살아왔던 그 모습 때문입니다. 그 초라함 속에 본질이 해처럼 빛처럼 빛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에서의 가문과 족보 만들기에 우리 인생을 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에서도 믿음의 조상의 큰아들이었습니다. 이삭이 가장 아낀 큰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자의 후손의 유업을 이어가지 못한 채 왕을 예비하는 길이 아니라 왕이 되는 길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왕들과 족장들을 낳고도 그에게는 깊은 그림자, 단 한 분 되신 왕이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그처럼 화려하고 창대한 그의 족보를 역설적으로 길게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성경에서 아무 의미 없이 가장 길게 기록된 집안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는 초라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나는 길을, 그 길을 가는 야곱의 족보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것도 한 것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우리의 길이지만 하나님이 보신다면 우리의 고생길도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길을 어렵지만 선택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저 자신을 놓고 쳐다봅니다. 참 잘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한국 교회가 양적으로 부흥하고 목회자들도 존경받고 대우받던 시절, 이제 거의 끝이 나는 시대가 왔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슬프냐? 그렇지 않습니다. 잘 되었다 싶습니다. 이제 본질을 붙들어야 할 때가 정말 되었다. 모두가 다 마음 한구석에 그런 욕심이 있었을 것 같아요. 기왕에 믿음의 집안으로 초라하게 예수님 붙들고 살아가는 삶보다는 화려하게 예수님 붙들고 살면 더 좋지 않을까. 물론 그렇게 되면 더 좋을 일이겠지만, 그러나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이 두 가지가 다 있는 길이 주어진다면 참 행복한 길이겠지요. 그러나 만약 둘 다 취할 수 없다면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과연 둘 다 취할 수 있을까요? 오늘 내가 포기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내 새끼가 왕들이 되는 일은 포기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한 분 메시아, 그분을 왕 대신 주님을 준비하는 길이라면 그 또한 가치 없다고 감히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야곱의 가문의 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